6.25 한국전쟁 70주년 특별기획 라디오 드라마 낙동강 전선 제50화 그들의 내일이 여기 있다. 중국의 개입으로 전쟁은 새로운 국면이 되었다. 한때 무덥고 먼지가 풀풀 날렸던 한국의 날씨도 믿을 수 없을 만큼 추워졌다. 미 해병대원들은 한반도 북동부 지역의 보랏빛 고원지대인 장진호에 갇혀 있었다. 혈장이 얼었고 발은 부츠 바닥에 들러붙었다. 병사들의 얼굴은 눈보라에 자상을 입어 피투성이었다. 세찬 바람과 찌르는 듯한 서릿발은 박격포만큼이나 치명적이었다.
1950년 12월 5일 함경도 흥남으로부터 120여 킬로미터 떨어진 고산지대 미 해병 제5연대 작전회의.
새벽에 우리는 이곳에서 뒤로 전진한다. 사단의 명령이다.
머레이 중령님, 그러니까 그게 결국 이곳에서 철수한다는 말입니까?
그렇지 않다. 우리는 낙오병이 아니다. 우리는 미 해병으로서 이곳을 벗어나려는 것이다.
영하 25도를 넘는 혹한입니다. 게다가 장진호 동쪽 전투에서 부상당한 미 육군 7사단 소속 병사들도 이곳에 있습니다. 부상병들과 장비는 어떡합니까?
제군들에게 다시 말하지만 우리는 해병으로서 이 자리를 떠나는 것이지 절대 패잔병으로 도망가는 것이 아니다. 부상병들과 장비, 우리는 모두 함께 철수할 것이다.
우리의 앞길보다는 우리가 향할 흥남 해안 쪽에 더 많은 중공군들이 우리의 진로를 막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의 철수는 길고 고된 도보 여정이 될 것이다. 하지만 우리는 반드시 이곳을 벗어날 것이다. 이가 있는 장교는 불구를 만들어서라도 후송시킬 거야. 누구든 그렇게 되지 않기를 바란다.
1950년 12월 중순 히긴스 기자. 함경도 장진호 전투에서 12만 중공군에 맞선 후 흥남부두로 향하는 미 해병대를 취재 중이다.
전 헤럴드 트리뷴의 마거릿 히긴스 기자입니다. 곧 크리스마스가 다가오고 있어요. 제가 만약 전능한 신이어서 당신이 원하는 걸 해줄 수 있다면 우리 미군 병사는 뭘 원하겠어요?
저요? 크리스마스라고요? 중공군에게 밀려 철수하는 우리에게 크리스마스라고요? 한국에 얼어붙은 황무지에 갇혀있는 우리에게 신께서 크리스마스 선물을 주신다고요? 네. 그렇다면 진짜 신께서 선물을 주신다면 신께 매달려 부르짖고 싶습니다. 제게, 우리에게 내일을 달라고요.
1951년 겨울, 한국 전쟁은 끝나지 않았지만 나는 미국으로 돌아왔다. 12년 만에 처음으로 맞는 6개월간의 긴 휴가였다. 냉소적인 정치 상황은 수많은 병사들의 희생을 아무 소용없이 만들어버렸다. 직접 목격한 전쟁의 상흔까지 더해 난 감정적으로 완전히 소진됐다.
1951년 6월 미국 뉴욕 헤럴드 트리뷴 신문사 편집국.
이야, 맥이 드디어 나왔군. 한국 전쟁을 다룬 히긴스 기자의 위대한 기록, War in Korea 말이야.
한국 전쟁이라. 아, 희생은 아직도 계속되고 있는데. 미국과 소련, 중공이 한데 엉켜 한국전은 여전히 오리무중 아닌가?
우리의 희생이 자유를 위한 것이었다. 대가를 지불하지 않은 자유는 없다. 이거 아닌가? 한국전의 목격자 히긴스 기자의 한 줄 브리핑?
맞아. 정확해, 쌤. 한반도에서 우리는 준비하지 않은 전쟁으로 값비싼 대가를 치르고 있어.
그래, 병사들은 지금도 고국으로 돌아오지 못하고 싸우고 있어. 승리하기 위해서는 더 많은 비용이 요구되겠지.
그래. 하지만 그건 우리가 전쟁에서 졌을 때, 패배했을 때 치러야 할 비용보다는 훨씬 저렴할 거야. 그래서 이 전쟁은 반드시 이겨야 해.
1951년 난 퓰리처상을 받았다. 그 영예를 얻은 최초의 여성이었다. 그러나 한국전은 계속되고 있었다. 전쟁이 교착 상태로 빠져들자 정치인들, 장군들, 그리고 각국 정부가 유리한 위치를 차지하려고 다투는 사이 병사들은 계속 죽어나갔다. 진정한 평화는 말의 성찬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다. 힘과 진실의 바탕 위에서만 뿌리 내릴 수 있다.
이곳은 서울역, 서울국제역입니다. 부산을 기점으로 하는 아시아 대륙횡단 철도는 승객 여러분의 편의를 위해 색깔로 노선을 구분하고 있습니다. 한반도 종단철도는 초록색을 따라 이동하시고, 몽골 횡단철도는 빨간색, 만주 횡단철도는 파란색, 시베리아 횡단철도를 이용하시는 승객분들은 노란색 노선 표지선을 따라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2050년 6월 25일 한국전쟁 발발 100주년 기념일입니다.
아, 인자. <laughs> 이 기차역이 이젠 완전히 공항 같구만. <laughs> 인터내셔널 스테이션이야.
네, 그러네요. 저 전광판을 봐요. 행선표에 베이징, 하얼빈, 베트남 하노이, 블라디보스톡, 모스크바, 파리. 아, 이게 다 떠요. 안 가는 곳이 없네요. <laughs>
<laughs> 참 다행이야. 결국 우리는 하나가 됐어. 이제 우리 민족은 섬에 갇혀 살지 않아. 하늘을 날지 않고 기차로도 어디든 갈 수 있으니까.
다음번에는 노란색 타고 시베리아 한번 가자고.
남북을 잇는 경의선 철도가 문산역을 지나 임진강 철교를 지나고 있습니다.
아, 이보시오 젊은이들.
아, 네.
모두 어디로들 갑니까?
<laughs> 안녕하세요, 할아버지. 아, 저희는 마라톤 동호회 회원들이에요.
아,
독일 베를린 올림픽에서 금메달 딴 손기정 선수 아시죠?
어.
손기정 루트를 따라서 대륙횡단을 시작하고 있어요.
오, 아, 1936년 일제강점기 때 손기정 선수가 기차를 타고 독일로 갔나 보군요.
네, 손기정 선수는 그때 부산에서 열차를 타고 서울을 거쳐 평양, 만주, 하얼빈을 지나고요.
<laughs>
소련 치타에서 시베리아 횡단 열차로 갈아타고 베를린으로 들어갔대요.
오,
대략 보름 정도 걸리는 여정이었다고 하더라고요.
아,
<laughs> 아, 그 시절엔 기차로 유럽을 갈 수 있다는 걸 깜빡 잊고 있었네요. <laughs> 하도 오래 갈라져 살다 보니. <laughs>
아이고, 그럼 이쪽은요?
아,
우리 어여쁜 젊은 한 쌍은 어디로 가고 있는지 이 늙은이가 물어봐도 될까요?
<laughs> 저예요? 어제 결혼식을 올린 신혼부부예요.
그래서
아,
아,
신혼여행 가는 길이에요. 파리로요.
네.
물론 가는 길에 하얼빈과 모스크바를 구경할 예정이고요. <laughs>
아이고, 정말 축하합니다.
아유, 축하해요.
<laughs> 아,
고맙습니다.
<laughs>
근데 왜 비행기가 아닌 기차를 타고?
아, 그거요? 아, 저흰 기찻길 여정이 평생을 함께하는 결혼 생활과 닮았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laughs>
기차 레일은 나란히 나란히 간격을 유지하며 결국엔 한 방향을 향해 앞으로 가잖아요.
네.
저희 부부는 서로의 역할을 존중하며 같은 목적지를 향해 나아갈 거예요.
아,
기차처럼 말이에요.
맞아요.
저기 봐봐, 우와, 멋있다. 우리 부부는 남쪽 여행을 마치고 함경도 집으로 돌아가는 길입니다.
오, <laughs> 아유,
오,
예.
그러신가요? 아이, 저희 부부는 백두산 천지를 둘러보고 중국으로 들어가려고요.
예.
오, 그러면 아침은 서울에서 드셨으니 점심은 평양 옥류관에서 냉면으로 드시면 되겠구만요.
어, <laughs>
오,
<laughs>
맞습니다. 아, 그렇게 하겠습니다.
<laughs> 그래요.
그지? <laughs>
아, 자자, 이것 좀 드셔보시겠어요?
예, 드셔보세요.
요즘 젊은이들을 즐겨 먹는 불닭입니다.
아, 좀
<laughs>
그래요?
맵습니다. 제가 기차를 오래 타다 보니 속이 느글느글해서 <laughs> 매워요.
그럼 오, 아, 그 우리 남쪽 동포들은 매운맛을 무척 좋아하나 봅니다. <laughs> 아니, 나는 이래 이 매운 음식이 속이 뒤집혀서 설라면 잘 먹지 못합니다.
음?
아이, 그런데 이게 또 달콤한 맛도 있는 것이 참으로 묘한 맛입니다.
그저 그만 드시라고요.
<laughs>
맵다 맵다 하면서 와 계속 그렇게 드십니까?
아이, 맛이 이래.
<laughs>
아이, 그래요.
그래요.
그만 드세요.
사모님 말씀 들으세요. <laughs> 매워요.
<laughs>
대한민국 국제선 열차를 이용해 주신 승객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부산에서 출발한 이 열차는 서울과 평양을 거쳐 신의주에 도착한 후 국경을 넘어 중국, 러시아, 서유럽으로 연결되는 유라시아 횡단 열차입니다. 안전하고 즐거운 여행 되시길 바랍니다.
6.25 한국전쟁 70주년 특별기획 라디오 드라마 낙동강 전선.
기획 정윤호, 자문 육군 군사연구소 상주문화원, 출연 마거릿 히긴스 박선영, 미군 해병 머레이 중령 김기철, 미군 병사 고성일, 대륙 횡단철도 여행객 노인 김용준, 북한 주민 방성준, 대륙 횡단철도 승무원 조경아, 해설 박선영, 음악 최혜인, 기술 효과 이상길, 극본 김순희, 연출 강병규.
6.25 한국전쟁 70주년 특별기획 라디오 드라마 낙동강 전선. 이 프로그램은 경상북도와 함께합니다. 지금까지 라디오 드라마 낙동강 전선을 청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